환영합니다. 적 출현까지 오 초 남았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세요.
제니엘이라. 이거 무조건 디오로 이제 여기서 깝죽깝죽 된다.
곧 출전.
여기, 여기서 무조건.
평온해 보이는 하늘은 무한한 살기를 숨기고 있지. 바람의 검.
알아서 사리고.
배어라. 바람은 모든 것을 제압하지.
아군 레드 버프를 신경 써라.
야, 엘수 안 보이잖아.
바람처럼 오고 간다.
이 봐, 이 봐, 어? 야, 저 새끼 그냥 패턴 다 파악했어. 어? 어쩜 저렇게 씌워, 바뀌지가 않아, 사람이. 어?
책임은 자유보다도 중요한 것이야.
적군 레드 버프를 신경 써라.
바람은 모든 것을 제압하지. 바람처럼 오고 간다. 장애물 제거.
퍼스트 블러드!
어이구, 어이구, 옌병 어라네, 진짜.
바람 속
어이구, 씨.
배어라.
귀여워 죽겠네, 진짜로. 아, 이거 신발을 성신을 사야 되냐.
바람의 속도로.
움직여 보시죠.
바람처럼 오고 간다.
<laughs> 멋지네, 어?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날 공격할 수 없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너희는 바람의 궤적을 볼 수 없어.
아, 좀 제발, 애들아.
바람의 속도.
왜 그래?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바람은 모든 것을 제압하지.
아, 흥국이가 근데 한 번씩 이제 각성을 할 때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게 좀 무섭지.
적군 레드 버프를 신경 써라.
평온해 보이는 하늘은 무한한 살기를 숨기고 있지.
어, 이제 어쩌다가 한 번씩 뽀록으로 존나 잘할 때가 한 번씩 있어.
침착해. 우리는 이길 수 있다.
바람처럼 오고 간다.
저번에 제피스도 그렇고, 아까 예나도, 근데 저 새끼 약한, 못하는 사람한테 강해.
바람의 속도.
어.
바람이 불기 시작.
후퇴하라.
약자멸시 오져요.
적이 사라졌다.
배워라. 바람은 모든 것을 제압하지. 바람의 검.
마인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어? 여기 지옥인데?
바람처럼 빠르게.
적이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하야테궁. 그렇지. 야, 하야테궁 개 지대로 들어갔다, 이거.
더블 슬레이.
이거 들어가면 안 돼요, 이거는.
책임은 자유보다도 중요한 것이야.
적이 사망했습니다. 연속 킬 처치.
바람의 속도.
이거 풀궁 들어갔는데? 하야테?
아군 방어탑이 침착했습니다. 우리는 이길 수 있다.
너희는 바람의 궤적을 볼 수 없어.
흥국이요? 칼 이스마.
바람처럼 빠르게. 바람의 검.
제가 이제, 부캐가 칼 익스마잖아.
배워라.
따라한 거야, 그냥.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바람 없이는 파도도 일지 않는 법이지.
이동 중이다.
천벌은 아껴둘게요.
바람처럼 빠르게.
내가 들어가서 물었을 때, 아씨.
아군이
와, 그걸 끌리네, 개, 씨발. 바보였는데, 어? 레전드네.
바람의 위력을 봐라.
너 어차피 죽어. 이쪽, 이쪽, 이쪽. 쳐봐라.
적이 사망했습니다.
뛰기 시작했어.
슬레이어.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람의 속도로
적이 사망했습니다. 연속kill 저지. 침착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는 이길 수 있다.
넌 씨발로만 뭐 좀 하고 그 채팅 쳐라. 죽이기 전에, 어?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은
처치되었습니다.
주댕이만 살아가지고, 이씨.
새로운 것이야. 바람처럼 빠르게.
아, 아까 계속 그거 저것만 치고 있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뒤져놓고서.
너희는 바람의 궤적을 볼 수 없어.
아, 이거 징벌 좀 버린 것 같다. 뭐, 오나보다, 오나보다, 이거. 저렇게 막, 이유 없이 싸우는 거는 오는 거야.
바람의 속도로
그치, 궁!
바람처럼 빠르게.
야, 궁! 야, 궁 레전드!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할 수 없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오!
바람의 법.
오! 에롤 뭐야! 개섹시해.
우리는 이길 수 있다.
개섹시해. 와, 미쳤어. 야, 씨, 섹시했다. 야, 와봐, 와봐! 아니, 아니, 섹시야. 그거, 그거, 와봐, 오라고.
즉각 즉결.
와, 안 오네. 씨보 새끼.
바람의 속도.
처치되었습니다. 자신을 보호하라.
바람처럼 오고 간다.
이런 거 와줬으면 좋겠어, 나는. 이거 여기, 여기 있을 것 같은데?
바람 없이 파도도 일지 않는 법이지.
아, 까비.
소환되었습니다.
바람의 속도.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얘들아, 미안하다.
워리어.
배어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블러드레이.
요, 뭐야.
워리어. 연속kill 저지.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장애물 제거.
블러드레인.
미안하군.
개새끼야!
연속 킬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건 폭풍이 오기 직전의 고요함이야.
지원 간다.
이거 지엘 뒤로 일스 날리면서 이스로 들어가서 궁 쓰면 은근히 꿀입니다.
바람은 모든 것을 제압하지.
이거 많이 써먹으세요. 제가 이거 계속 하는 거 보여주고 있거든? 이거 써먹으면 좋아. 일스 무조건 확정으로 맞거든요? 그래, 그래서 방금 못 잡을 뻔한 거 잡았잖아.
바람이 불기 시작했어.
그러니까 이거 은근히 좋아. 그러니까 써먹어봐. 무조건 들어와가지고 이제 궁 써야 될 타이밍이 있거든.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타이밍이 좋아요.
책임은 자유보다도 중요한 것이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궁극기 준비 중.
바람은 모든 것을 제압하지. 바람처럼 빠르게.
궁극기 준비 완료.
바람이여 고! 너희는 바람의 궤적을 볼 수 없어.
내가 근접전에만 강할 거라 생각지 마라.
바람처럼 빠르게. 날 공격할 수 없다. 바람의 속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유가 된 건가?
아, 이거, 아, 생마복 있었으면.
사망했습니다.
야, 이거 잡을 수 있잖아. 와, 얘네 스킬 샷 레전드인데?
연속 킬 저지.
아, 뭔가 내가 좀 더 잘해야 되는데. 아, 어, 이거 잡았다, 이거. 오케이.
연속 킬 저지.
내가 근접전에만 강할
어이구, 어이구, 씨.
침착해. 우리는 이길 수 있다. 사망했습니다.
이건 폭풍이 오기 직전의 고요함이야.
작살든 남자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니, 왜 저러냐.
바람은 모든 것을 제압하지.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다 던져, 다 던져. 뇌절하는 거 봐봐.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람처럼 오고 간다. 바람은 모든 것을 제압하지.
평온해 보이는 하늘은 무한한 살기를 숨기고 있지. 배어라.
처치되었습니다.
바람처럼 오고 간다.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드래곤이 소환되었습니다.
이거는 바로 깰 수 있겠다.
바람처럼 빠르게. 바람 없이는 파도도 일지 않는 법이지.
적 워리어.
바람의 법 정해진
족버그 씨방.
적이 사망했습니다.
바람은 모든 것을 제압하지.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연속 킬 저지.
이거 끝내야 됩니다, 이번에.
Double slay. 침착해. 우리는 이길 수 있다. 전멸.
바람처럼 오고 간다.
어? 누구야? 크리나다. 야, 이거 크리나 위 죽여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 새끼.
바람처럼 빠르게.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원 빅토리.
아, 축하드립니다. 역시, 어, 디오로 흥국조합은 질 수 없지. 아, 딜량이 많이 안 나왔네? 하이트가 되게 다 있네.